안녕하세요. 해남남자최광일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원래 제 유튜브가 그냥 저의 소소한 일기장이자 제, 제, 제 일상 공유고 여러가지 그냥 내, 내 소소한 일기장의 역할을 했었는데, 어, 전한길 선생님 편에 들면서 어, 보수를 지지하는 그런 많은 구독자분들이 내 채널을 구독해 주면서 어, 구독자 수도 늘고 조회수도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는데, 어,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저를 좋아해주고 믿어줬던 어, 구독자님들을 어, 실망시켜드려서 어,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어, 전하는 영상입니다. 진심으로 죄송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사과드리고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전부, 전부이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전부거든요. 그렇지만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한 측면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제 구독자분들이 어, 구독 취소를 해도 천 명, 이천 명이 어, 구독 취소를 해도 어, 두말 할 거 없이 죄송, 제, 죄송하고 실망시켜드려서 미안하고 그런 마음뿐입니다. 어, 구독 취소를 하더라도 상관없지만 제 개인적인 어, 바람이나 의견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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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주의자가 아니거든요. 이상론자가 아니에요. 지극히 현실론자고요. 현실주의자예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저 또한 보수를 외쳤던 사람으로서 어, 이재명이라는 대통령님을 어, 대선 선거, 선거 날까지 지지하지 않았던 보수 진영의 사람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어, 저는 저, 제 개인 한 사람으로서 어, 반대를 위한 반대를 어, 이, 이, 이념론 쪽으로 그렇게 다가가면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싶지 않은 국민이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개인적으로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쓴소리하고 옳은 소리하고 꾸, 꾸짖고 나무라고 그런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은, 진짜 막말로 대한민국에 광일이 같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라는 생각이 항상 한편에 있어요. 광일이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모질한 새끼들, 멍청한 새끼들, 그러니까 못 살지, 네가 그러니까 거지처럼 살지, 이렇게 쓴소리를 하거든요. 제가 그렇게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늘 드는 생각이, 대한민국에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요. 몇 명이나. 항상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광일이처럼 가진 거 쥐뿔도 없이 가진 거 불알 두 쪽만 가지고 조현병까지 걸려가면서 새벽잠 쪼개가면서 살면서 악착같이 열심히 돈 벌어서 세금 내고 또 푼돈으로 기부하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빚 없이, 빚 없, 빚 없이 살면서 그렇게 차곡차곡 주식으로 자본, 내 자기 자본 불려 나가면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내 개인의 혼자 혼자 내 개인의 혼자만의 힘으로 악착같이 부의 부자의 반열에 올라가고 그렇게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사람이나 되겠냐고. 몇 사람이나. 나 솔직히 그런 생각을 늘 한편으로 하거든요. 보수를 외치는 사람으로서 광일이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늘 들어서, 그래서 나와 이념은 다르더라도 나와 같이 가는 올바, 일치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재명이란 대통령님이 진심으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추켜 세워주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념과는 정반대지만 개인적으로 어, 이번에 추경을 한다 그러죠. 앞으로 추경이 늘어날 거예요. 세금을 계속해서 더 많이 거둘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각자 개인이 마찬가지겠지만 광일이란 사람은요, 나만 잘 산다고 행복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저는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광일이, 광일이란 사람의 사돈의 팔촌까지는 나에게 내 목숨보다도 소중한 가족이라 생각하고 살거든요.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좀 손해보고 내가 좀 덜 살더라도 내, 내 사돈의 팔촌까지 내 가족들이 잘 살고 행복하면은 얼마든지 나는 손해볼 수 있고 양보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내, 나, 나, 나만 잘 되는 것보다 내 주위 가족들도 같이 잘 되는 게 내가 훨씬 더 행복하고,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내 주위 가족들이 행복하면은 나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난 이재명 대통령님의 정책을 바라보거든요. 우리 내 가족들만 해도 저는 빚이 없어요. 빚 하나 없이 차곡차곡 일 년이면 사, 사, 오천만 원씩 불려나가면서 부자의 반열에 올라가고 있어요. 내 개인의 능력만, 내 혼자만의 힘으로. 근데 대한민국의 광일이 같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냐고요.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 나 이런 생각이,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 있어서 누구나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데 아무나는 못하기 때문에, 아무나 못하는 거에 대해서 왜 너희들은 광일이처럼 혼자만의 힘으로 부자가 되지 못하냐, 잘 살지 못하냐 이렇게 꾸지럽고 나무라기만 한다는 거에, 이게 과연 나라가 해, 국가가 해야 될 방향이고 정책이냐 이거예요. 난 개인적으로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으로서 이재명 대통령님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내 가족들만 해도 희영이 누나라는 우리 둘째 누나 학원 운영하면서요, 하, 하, 한, 한 달에, 한 달이면은 갚아야 될 대출 상한금이 구백만 원. 구백만 원을 꼬박꼬박 구백만 원, 천만 원에 갚아 나가면서 학원 운영하고 있고요. 우리 아버지만 해도 농장 운영하면서 평균 사천만 원, 삼천만 원 대출 받아가면서 이자 갚아가면서 대, 모범 납, 모범 상환자로 상환해 가면서 살고 있고요. 우리 가족들만 해도 빚 없이 사는 사람이 회사 생활하는 나랑 우리 막내 누나, 우리 막내 누나랑 나 빼고는 다 대출 상환 갚으면서 연체 이자, 이, 이, 이자 갚아 나가면서 대출 받아서 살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사돈의 팔촌까지 친인척들까지 하면은 아 광일이처럼 빚 없이 일 년이면 사천만 원, 오천만 원씩 불려나갈 수 있는 사람이 아 몇이나 되냐고요, 몇이나. 어? 광일이는 나는 가진 거 불알 두 쪽밖에 없이 살면서 일평생 그렇게 빚 없이 이렇게 차곡차곡 부자의 반열에 올라가고 있는데, 내 가족들만 해도 나를 제외한 대부분 가족들은 열심히 열심히 자영업하면서 식당 운영하면서 학원 운영하면서 또 아파트, 아파트 대출금 갚아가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고요. 광일이처럼 빚 없이 그렇게 차곡차곡 부를 축적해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 누구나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데 아무나는 못한다고. 이런 생각이 가, 강하게 들어서 내 가족들 대, 대출금 상환하는 거 보, 완화해 준다고, 보완해 준다고, 임대료라도 지원해 준다고 하면서 추, 나라에서 추경을 한다고 세, 세금을 더 걷겠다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반대하냐고. 난 개인적으로 광일이 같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 대부분이 다 빚으로 그렇게 이자 갚아가면서 살지 광일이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 나는 개인적으로 그, 그, 그 나라 돈 지원받으면서 산 적이 없어요. 항상 내 힘으로 살면서 세금 세금 내라는 대로 내고, 그것도 모자라서 푼돈으로라도 일 년이면 꾸준하게 기부해가면서 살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사는 사람인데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 얼, 얼마나 많은 사람이 광일이처럼 하겠어. 대부분이 다 이, 이자 갚아나가기, 대출, 대출, 대출 이자 상환하기도 갖고, 가, 바, 바쁘고, 이, 이, 이자 갚아나가기도 바쁘면서 폐업 안 하면 다행이고 망하지 않으면 다행이지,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 물론 광일이보다 부자인 사람들도 무수히도 많지만 그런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 대부분이 그렇게 허덕이면서 살지. 그런 측면에서 나는 보수를 지지하는 사람으로서 이재명을 투표하지 않았어도 이재명이란 사람이 추경을 하든 세금을 더 걷든, 추경을 해서 세금을 더 걷어서 그런 데다가 돈을 더 쏟아붓고 자영업자들 대출금 상환해주고 좀 완화해주고 임대료라도 좀 지원해주고 이런 데, 이런 데다 쓴다는데, 그 혜택이 전부 다 우리 누나들한테 가고 내 작은 아버지한테 가고 다 내 가족들한테 가는데 내가 좀 손해본다고 그게, 그게 어떻게 손해보는 거냐고. 나만 잘 산다고 어떻게 행복해. 내 누나들도 행복하고 작은 아버지도 행복하고 큰아버지도 행복하고 내 가족이, 내, 내 가족 전체가 행복해야 내가 행복한 거지. 내가 좀 손해본다고 내가 어떻게 불행하냐고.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나 같은 사람이 좀 손해보더라도 다 같이 잘 살아야 행복한 거지. 내 누나들이 잘 살고 가족들도 잘 살고 나도 잘 살고 그래야 행복한 거지. 나만 이기적으로 나만 잘 산다고 어떻게 행복하냐고. 이재명이 하고 있는 추경이라는 정책이 대부분 그런 사람들에게 그런 사람들의 대출 상환금을 완화해주고 그런 사람들 지원해주는데 쓰는 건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좀 손해 본다고 어떻게 내가 불행하냐고. 난 그래, 난 개인적으로 그런 관점으로 이재명 대통령님이 너무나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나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냐고. 누구나 할 수 있어도 아무나는 못하는데 그 아무나 못하는 거에 대해서 왜 너는 광일이처럼 못하냐 그러고 손가락질 하면서 욕만 하면서 모질한 새끼, 멍청한 새끼, 네가 그따구로 하니까 가난하지 이렇게 손가락질 하는 게 그게 어떻게 나라냐고. 광일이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어도 그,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나무라고 꾸짖는 것만 하, 하는 게 나라가 할 일이 아니라고. 광일이는 개인적으로 정신 차리라고 욕할 수 있어도 나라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나라가 가야 될 방향이 그래서는 안 된다고. 그런 측면에서 나는 이재명 대통령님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어, 내 구독자님들이 떠나더라도 보수를 지, 지지했던 나의 구독자님들이 광일이를 보면서 실망, 실망하더라도 실망시켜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미안하고 구독 취소해도 아무 할 말이 없어요. 단지 광일이는 그런 마음으로 어, 이재명 대통령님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광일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단 한 번을 노, 노메인 빌려서 산 적이 없어. 부, 부, 가진 거 불알 두 쪽만 가지고 조현병 걸려가면서 악착같이 부자의 반열에 오르고 있어요. 그런데 광일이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돼, 현실적으로. 몇 명이나 되냐고. 대부분이 허덕이고 살지. 그런, 그런 측면에서 나는 내 구독자님들을 실망시키더라도 어, 이재명 대통령님이 하는 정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합니다. 어, 그런, 그거, 그의 영상을 찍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